이천이십사년 이월 이십오일 동산교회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묵상하는 사순절기입니다. 오늘 주일 낮 예배는 단기 선교팀 파송 예배로 드립니다. 우리 교회 단기 선교팀 오늘 저녁에 필리핀으로 출국하여 선교 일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한 주간 동안 매일 새벽 예배와 기도로 선교팀을 위하여 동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단기 선교팀과 임마누엘 교회 헌당을 위해 후원하실 분은 작정하신 대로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일일 금요일 월삭 예배로 드립니다. 봄의 시작을 예배와 기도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일일 새벽 다섯 시 삼일절 기념 예배로 드립니다. 매일 성경 삼, 사월호가 나왔습니다. 한 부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성경적 치유 부흥회란 주제로 다음 주일 저녁부터 부흥회가 열립니다. 부흥회 기간은 삼월 삼일 저녁부터 삼월 오일 저녁까지입니다. 강사는 창원 만나교회 노한우 목사님이십니다. 목자교육이 주일 낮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성가대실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오늘은 가정축복주일입니다. 오후 예배는 가정예배로 드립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윤순자 권사님 선병원에 입원 치료 중입니다. 이십구일에 퇴원 예정입니다.